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아시안컵 일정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아시아 축구연맹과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 조직위원회는 아시안컵의 세부 일정을 확정하여 발표하였습니다. 내년 일월 십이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진행되는 이천이십삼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이조에 포함되어 말레이시아, 요르단, 바레인과 맞붙는 대한민국은 대회 우승에 도전합니다. 대표팀은 첫 경기 바레인전을 일월 십오일에, 이 차전인 요르단전을 일월 이십일에, 마지막 삼 차전인 말레이시아전을 일월 이십오일에 치룰 예정입니다. 한편 아시안컵에는 총 스물네 개 팀이 참가하여 각조 일 위와 이 위 열두 개 팀이 십육 강에 직행하고 조 삼 위 팀 여섯 개 팀 중 상위 네 개 팀이 와일드카드로 십육 강에 오를 전망이며 결승전은 이월 십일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아시안컵 일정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